조립식 소형 비닐하우스 프레임입니다. 간단한 조립도도 같이 왔습니다. 오미자를 터널식으로 재배하기 위해서 구입한 프레임입니다. 집사람이 육 년 동안 계속 오미자 재배를 하자고 요구했었습니다. 자신이 없어 많이 망설였는데 일단 한번 저질러 보기로 했습니다. 오미자청을 여름에 찬물에 타먹으면 그렇게 시원하고 좋았었습니다. 그 용도로 소량을 재배해 볼 예정입니다. 집사람의 도움을 받아 프레임을 조립했습니다. 프레임대가 조금 약해서 우선 급한 대로 몇 군데 피스를 박아 고정해 놓았습니다. 조립된 프레임을 오미자를 재배할 밭으로 옮겨놓은 다음 모든 연결 부분을 피스를 박아 단단히 고정해 주었습니다. 이 프레임을 지면과 단단히 고정하기 위해 네 군데 철 말뚝을 박은 다음 철사로 단단히 고정해 줄 겁니다. 정확한 위치에 말뚝을 박기 위해 줄자로 거리를 일일이 다 확인해 주었습니다. 사이즈에 맞는 오미자망이 없어 조각을 이어 사이즈를 맞추었습니다. 오미자망을 일단 씌워놓고 꼼꼼히 뒷정리를 집사람이 해주고 있습니다. 오미자 이 년생 이십구를 구입했습니다. 오미자를 재식하기 위해 미끄럼을 넣은 다음 두둑을 만들어 줍니다. 멀칭하기 전에 수분을 공급하기 위해 물을 듬뿍 주었습니다. 여러 해 사용할 수 있도록 부직포로 멀칭해 주었습니다. 삼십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열 주씩 이십 주를 재식해 주었습니다. 빨간 열매가 주렁주렁 달린 오미자 터널 생각만 해도 흐뭇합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